그러니까 참 그러네요. 저는 이렇게 어, 어디에 가나 가나 이렇게 박수 많이 치시고 막 소리 많이 지시는 분들은 보면 보통 잘생기고 예쁘고 돈 많고, 근데 진짜 중요한 거 건강하고, 예, 앞으로 더 건강해지고 그 에너지를 바탕으로 주머니에 막 백억, 이백억씩 꽉꽉 집어넣는 사람들이 보통 인사할 때 박수와 함성을 많이 하더라고요. 반갑습니다. 윤택입니다. 네. 야, 이런 분위기 좋아요. 이런 분위기 좋아요. 우리 연예인들은 뭐 기본적으로 인기를 먹고 살잖아요. 인기가 뭐예요? 사람의 기잖아요. 예. 사람의 기. 사람의 기. 내가 인기 있는 거를 직접 체험하고 그걸 느껴야지만 다시 또 돌아가는 거예요. 물론 열심히 하지만, 예. 항상 받은 거를 되돌려주는. 그래서 저는 그 뭐 이거는 뭐 제가 본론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사담입니다만, 저는 항상 후배들한테 인사를 잘해라. 너를 알아봐주고 너를 사랑해주는 사람한테 무엇로 보답할 거예요? 지나다가 얼굴 마주치면 인사하고, 그게 세금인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세금을 내라. 그리고 네가 만약에 어, 나 얼굴이 너무 알려져가지고 사람들이 막 사진 찍자는 게 너무 귀찮아. 그러면 우리도 연예인이 사람인데 아플 수도 있고 집안에 우환이 있을 수도 있고 가정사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사람 일은 모르잖아요. 그러면 네가 그렇게 행동하지 못할 때는 얼굴을 가려라. 너인 척을 절대 하지 마라. 그리고 다니고 얼굴을 지금, 지금처럼 이렇게 내밀었을 때는 반갑게, 아, 안녕하세요. 길거리 가면 먼저 인사하고, 엘리베이터 타서 가만히 뭐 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하면 어머머머머, 네네, 사진 찍어주고, 이게 세금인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합당하게 공식적으로 아주 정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뭐.